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라티비의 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텀블 가이즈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도 즐겨하는 게임이거든요. 제 캐릭터가 되게 많아요. 여기서 신화는 요 둘밖에 없어서 이거, 이 뭐냐, 요 이상한 걸 하고 있는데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귀엽죠? 아이고. 저는 일반 라운드 말고 특별 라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제가 처음 해보는 건 나중에 하고 제가 해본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냐냐냐냐냐 냐냐 냐냐냐 냐냐. 요건 또 레이저를 피해야 되거든요. 아니, 레이저가 아니라 그 뭐냐, 요, 요, 요 블록을 피해서 가는 거거든요. 이건 팀전이에요, 팀전. 요, 이 볼 같은 거 있죠? 볼을 그 만지면은 그 살아납니다, 자기 팀이. 이 펀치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날려볼게요, 다른 사람을. 우리 팀 말고. 이 사람, 아! 못 날렸네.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팍! 팍! 엄마 죄송해요. 어! 살려줘! 안 돼! 우리 팀이 저를 살려주길 바라며. 그래도 저희 팀이 지금 살아남았습니다. 두 번째 판 시작. 어디 어디 이, 이. 다 내가 없애버리고 일 등으로 올라갈 거야. 아무도 자기 팀을 못 살리게 내가 먹어버리기? 핫! 와, 나 두 명이나 날렸어. 오, 왜? 어, 살았다. 아유, 아유, 아유. 살리는 거 없어, 볼? 어, 저기 나온다, 볼. 볼 먹어! 우리 팀이 안 살아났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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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이제 결승전으로 넘어간다. 네, 결승전으로 갑니다. 이건 조금 더 어려운 모드거든요. 보시면은 처음부터 쉽죠? <laughs> 보시면은, 어, 잘 보시면은 어딘가 조금 어려운 게 나올 거예요. 아, 뭐야, 누구 살아났네? 아, 우리 팀이 살아난 거구나. 오케이, 그럼 괜찮아. 우리 팀 죽었고. 괜찮아, 살리면 돼. 허수아비 화이팅. 이야! 저리가! 봐봐요, 이런 요상한 게 나오죠? 아, 뭐야, 우리 두 명이 탈락했어? 야, 먹어, 먹어, 공 먹어! 아니, 우리 팀이 먹으라니까 남의 팀이 먹었잖아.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을 한 달 동안 안 올린 것 같은데 그건 사정이 있었습니다. 무슨 사정이냐면 너무나도 귀찮았어요. 그게 사정입니다. 그래도 지금 결승전이라서 그런지 잘하는 사람들만 좀 남은 것 같아요. 열어! 아, 너무 안 끝나는데? 배속 타임. 봐봐, 이렇게 어려운 거 나오잖아. 아, 돌고래 소리 죄송합니다. 저희 팀은 이기지 못했습니다. 다음 판 Let's go. 네, 공룡 맵 같은 게 나왔어요. 어, 뭐야, 호섭이 누구 있어. 맘에 안 들어. 여기서는 제 눈사람 아이템을 씁니다. 아야! 아야! 거의 그냥 맞으면서 가는 중. 으악! 공룡, 공룡, 공룡 조심. 공룡 출몰. 아야야야야! 황마 진짜. 이것들 겁내 무서워. 안돼! 겁내 떨리거든요? 이건 근데 팀전 아니고 개인전. 개인전에서 열두 명만 갈고 그 다음 판은 여섯 명, 그 다음 판은 뭐 한 명이라는 식이야.
앙! 됐다. 나 세 번째 삼 등. 예예. 여러분, 제 짝퉁이 죽었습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제가 이겨야겠죠? 여기에는 뭐 오징어 게임처럼 뭐 사, 뭐, 저 그거 안 봤는데 몇 억이더라? 사백오십육억? 그런 돈이 있는 건 아니고요. 아, 근데 그 정도의 상품이 있긴 해요. 실제는 아니지만 그냥 게임돈? 오야. 지금 여섯 명만 진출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대결하는 사람도 적어지긴 했어요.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 나왔다. 됐다! 저 저기 있어요. 저 레이저 피하는 애. 요거는 그거와 비슷한데 레이저를 그냥 피하는 겁니다. 어떻게요? 요렇게! 엥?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너무 못해요. 안 돼! 워러바크맵. 간다. 간다! 안 돼! 하, 짱나. 아니 진짜 짱나. 확 그냥 막 그냥 해버린다. 야, 다 비켜. 하! 다 비켜. 내가 일 등 할 거야. 아, 일 등은 아니고 한 십 등 할 거야, 십 등. 너는 그 안에 들어가면 되니까. 아! 이거 되려나? 어, 아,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제 실력 아니에요, 원래. 제가 원래 진짜 잘하거든요? 아, 근데 오늘 조금 못하네. 안 돼, 들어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에? 에? 이건 아니지. 헤! 이그지. 아, 여러분, 저 이 맵 안 돼요. 저 이거 진짜 못하거든요? 야, 진짜 너무 답답할 테니까 배속 타이머 가시죠. 여러분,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이거 뭔데? 저 맨날 저기서 헤매고 있어갖고 여기 처음 와봐요, 진짜. 아, 진심 뻥 안 치고 저 이거 자주 하거든요? 근데 여긴 처음 와요.
여러분, <laughs> 지금 목소리 조금, 아 진짜 제가 잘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매우 힘들거든요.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룰렛 돌려 돌려. 아, 캐릭터 완전 비싸 보이네. 여러분, 새로운 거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이거를 딱 한 번 해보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저 여기 진짜 솔직히 진짜 처음 해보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사람들은 되게 익숙해 보이거든요. 먹었어 뭘. 아까 전에 영상 안 남겼었는데 포인트를 먹으라고 아! 했거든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팀전이야? 뭐야? 뭔데? 뭐 어쩌라고? 뭔데? 설명을 해줘. 내가 처음이라고. 탔어. 왔어. 응, 뭐 많다. 줄인가? 이 사람은 싸우는 적. 뭐야 이건? 우와, 우와, 우와. 뭐지? 뭔데? 어, 뭐였지? 아야! 뭐야 이게? 대충 제가 룰을 이해한 것 같긴 한데 그 주황색 모시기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어, 나 이다. 어, 대박. 나 일이야? 아, 저 나 아닌가? 아니. <laughs> 넌 바보 같았는데? 난 줄 알았어. 노란색으로 뜨면 나 아닌가? 난 몇 개 했지, 근데? 왜? 나 의욕이 안 나, 지금. 탈락? 뭐 탈락 같은 게 있어? 그거 난가? 노란색으로 뜬 게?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스텀블 가이즈를 해봤는데요. 아, 아, 아 이거 뭐... 아, 여러분 이상한 거 보여드린 점 죄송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스텀블 가이즈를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고 음, 평소와 같이 정말 재밌고 정말 짜증났습니다. 아니, 일 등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지금 세 판 하면서. 아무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거 나 맞는 것 같아, 노란색. 저 노란색으로 삼 위 뜨는 거 있죠? 그거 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먹을 때 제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제가 안 먹으면 제가 안 올라가요. 아, 나 그럼 아까 이 위 했던 거야? 대박이네. 아무튼 저는 아까 전에 뭐, 몇 등이었지? 아, 아까 전에는 이 등이었고 지금은 삼 등, 사 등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뭐야, 내가 꽤 했던 거네, 그래도. 그럼 안녕, 바이바이.